정근 무소속 부산진갑 후보가 26일 오후 선관위에 후보 등록을 하고 총선 승리를 다짐했습니다. 정근 후보는 이날 직접 부산진구선거관리위원회를 찾아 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. 정 후보는 이번 선거를 통해 부산진구 주민들의 힘을 보여주겠다는 다짐입니다.
비록 무소속이지만은 부산진구 주민을 대표하는 주민 후보로서 주민의 힘이 얼마나 큰지, 그리고 중앙당의 그런 잘못된 낙하산 그런 공천에 비해서 주민들의 힘이 더 우세하다는 것을 주민들과 함께, 부산진구 시민들과 함께 꼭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온종합병원 설립자이자 정근 안과병원장인 정 후보는 1호 공약으로 국립감염병 전문병원 설립을 내걸었습니다. 미래통합당이 서병수 전 부산시장을 전략공천하자 이에 반발해 당을 탈당하고 무소속으로 출마해 인물론으로 평가받겠다는 계획입니다. 국제뉴스TV 조하연입니다.